우리 부부는 조그마한 만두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손님 중에 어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셨는데 매주 수요일 오후 3시면 어김없이 우리 만두 가게에 나타나는 겁니다. 대개는 할아버지가 먼저 와서 기다리지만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날씨가 굳은 날이면 할머니가 먼저 와서 구석자리에 앉아 출입문을 바라보며 초조하게 할아버지를 기다리곤 합니다. 두 노인은 별말 없이 서로를 마주보다가 생각난 듯 상대방에게 황급히 만두를 권하다가 눈이 마주치면 슬픈 영화를 보고 있는 것처럼 눈물이 고이기도 했습니다. 대체 저 두 분은 어떤 사이일까? 만두를 빚고 있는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글쎄요, 부부 아닐까? 부부가 뭐 때문에 변두리 만두가게에서 몰래 만나? 하긴 부부라면 저렇게 애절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진 않겠지? 혹시 첫사랑이 아닐까요? 왜 그런 거 있잖아. 서로 열렬히 사랑했는데 주위의 반대에 부딪혀 본의 아니게 헤어졌다. 그런데 몇십 년 만에 우연히 만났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회를 한단 말이지? 아주 소설을 써라. 말은 그렇게 했지만 아내의 상상이 맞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를 걱정하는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따뜻한 눈빛이 두 노인이 아주 특별한 관계라는 걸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저 할머니 어디 편찮으신 거 아니에요? 안색이 지난주보단 못하신데? 아내 역시 두 노인한테 쏠리는 관심이 어쩔 수 없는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따라 할머니는 눈물을 자주 닦으며 어깨를 들먹거렸습니다. 두 노인은 만두를 그대로 놓은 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돈을 지불하고 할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고 나갔습니다. 두 노인의 모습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대체 어떤 관계일까? 아내 말대로 첫사랑일까? 어머, 비가 오네? 여보, 빨리 솥뚜껑 닫아요. 저는 솥뚜껑 닫을 생각보다는 두 노인의 걱정이 앞섰습니다. 우산도 없을 텐데. 다음 주 수요일에 오면 내가 먼저 말을 붙여볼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 만두가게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처음엔 몹시 궁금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두 노인에 대한 생각이 나지 않게 됐습니다. 두 달이 지난 어느 수요일 날 정확히 3시에 할아버지가 나타난 겁니다. 좀 마르고 초췌해 보였지만 영락없이 그 할아버지였습니다. 오랜만에 오셨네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조금 웃어 보였습니다. 할머니도 곧 오시죠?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못 와. 하늘나라에 갔어. 나와 아내는 들고 있던 만두 접시를 떨어뜨릴 만큼 놀랬습니다. 할아버지 얘기를 듣고 우리 부부는 벌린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두 분은 부부인데 할아버지는 수원의 큰아들 집에, 할머니는 목동의 작은아들 집에 사셨답니다. 두 분이 싸우셨나요? 그게 아니라 며느리들끼리 싸웠답니다. 큰 며느리가 다 같은 며느리인데 나만 부모를 모실 수가 없다고 강경하게 나오는 바람에 공평하게 양쪽 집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한 분씩 모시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난 거랍니다. 그러다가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셨답니다. 이제 나만 죽으면 돼. 우리는 또다시 천국에선 같이 살 수 있겠지. 할아버지 뺨에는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 있었습니다.